마포구청장배 꿈나무 바둑대회가 올해로 9회째를 맞았습니다. 지난 9일 마포중앙도서관 세미나실 및 마중홀에서 제9회 마포구청장배 꿈나무 바둑대회가 개최됐는데요. 200명이 넘는 분들이 대회에 참여했습니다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
지난 9일 마포중앙도서관 6층 세미나실 및 마중홀에서 제9회 마포구청장배 꿈나무 바둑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오후 1시에 마포중앙도서관 6층 세미나실에서 먼저 개회식이 진행됐습니다. 개회선언 및 내빈 소개가 이어졌고 유공자 표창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 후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인사 말씀 및 선수 선서 후 개회식이 종료됐고 250여 명이 마포구청장배 꿈나무 바둑대회를 즐겼습니다. 이번 대회를 통해 많은 분들이 바둑을 즐기셨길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윤상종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